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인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사인법칙. 사인 법칙이고요. 이건 현재 이천십구 년 어, 고등학교 이 학년 과정에 포함되어 있죠. 수원에 이 내용이 아마 나올 겁니다. 음, 설명 순서는요. 이 사인 법칙이 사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건데요. 음, 이것의 증명을 해드릴 겁니다. 증명. 증명을 해드릴 것이고, 또 그리고 여기 증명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옛날 것들, 옛날 것, 쉽게 말하면 뭐 중학교 이 학년 또는 삼 학년 과정의 내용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를 하시기가 쉬울 거예요. 이런 것들도 개념도 살짝살짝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음. 사실 학생들이 이걸 되게 어려워해요. 음. 그 어려운 이유가 이 옛날 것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음. 사실 이걸 무조건 사인 법칙으로 풀진 않아도 되지만 아는 게 편해요. 문제를 풀 때. 알겠습니까? 일단 사인 법칙이라는 것은 이건데요. 요건데요. 보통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삼각형이 주어지고요. 각 A, B, C. 보통 각을 이렇게 대문자로 쓰죠. 각 대문자. 또 그거에 해당하는 대변. 어, 여기를 이제 대변이라고 할까요? 대변. 각에 대응하는 변이 대변이죠. 대변을 A, B, C. 이건 변입니다. 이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소문자로 쓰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알에서, 이 알, 알에서 여기 R은 외접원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반지름의 길이. 음. 이미 여기에서 어잉? 외접원이 뭐지? 라고 하면, 하면 이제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죠? 어. 자, 잠시 옛날 개념을 좀 이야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명을 하기 전에. 음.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외접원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뭐 원주각, 원주각, 그리고 또 중심각도 좀 알면 좋고요. 음. 외접원은 중이 때 배우고요. 음, 원주각, 중심각은 중삼 정도에 배웁니다. 외접원이라는 건 이거였죠. 삼각형이 어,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삼각형의 외심을 찾아야 되죠. 외심. 음. 외심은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되는 겁니다. 그죠? 조금 빨리 설명할게요. 다 옛날 거라서. 그죠? 이게 외심이 되고 이제 이 외심을 찾았다면 이 외심을 중심으로 이렇게 반지름이 나오는데 요 녀석을 포함하는 이런 원이 바로 외접원이 됩니다. 이게 외접원이에요. 그쵸? 그때 나오는 요 길이, 어, 하늘색으로 하겠습니다. 요 길이가 이제 제가 아까 위에 써있던 R이 되는 거죠. R. 반지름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어. 요 정도는 일단 여러분들이 캐치하고 있어야 되고, 또 원주각, 중심각은 뭐였죠? 이렇게 원이 있어요. 음, 원이 있을 때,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을 때 호, A, B가 있습니다. 그때 요렇게, 요렇게 각 에이오비를 우리가 중심각이라고 했죠. 음, 중심각이고요. 이렇게 요렇게 요쪽 원의 둘레에 닿는 요 각, 어, 이 각의 이름을, 이름을 우리가 원주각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원주각의 특징은 호의 길이가 일정하다면 아무데나 이렇게 그어도, 아무데나 이렇게 그어도, 얘는 P'이라고 할게요. 아무데나 그어도 이 각이 서로 같더라라는 거죠. 원주가 일정할 때 아무데나 그어도, 아무데나 그어도 각이 서로 같다. 요게 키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이 두 개를 잘 기억하시면서 이제 요 사인 법칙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 사인법칙. 각 A를 일단 사실 세 가지로 증명을 해야 돼요. 첫 번째가 각 A가 음, 예각일 때, 그리고 두 번째는 각 A가 뭐 둔각일 때, 그리고 세 번째는 각 A가 구십 도일 때, 뭐 이렇게 증명을 해야 모든 각에서 성립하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그럼 천천히 해보도록 하죠. 음. 어, 어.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구십 도보다 작죠? 누가 봐도. 그죠? 음, 각 에이비씨 쓰고 대변 이렇게, 그리고 여기 C 이렇게, 여기 B 이렇게 씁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는 꼭 외심을 찾아야 되죠. 외심. 어, 외심이 뭐 여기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오입니다. 외심 오. 그리고 이 녀석을 중심으로 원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을 겁니다. 원은 천천히 그려야 예쁘게 나와요. 아, 근데 이게 아이패드에 하는 거라 쉽지가 않네요. 예쁘게 그리는 게. 이런 느낌이에요. 그죠? 이런 느낌. 자, 이렇게 외접원도 잘 그렸습니다. 그죠? 그때 당시에 이제 여기를 반지름 우리가 R이라고 이제 잡아야 되는 거겠죠. R입니다. 음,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증명할 때 중요한 것, 좀 무엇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냐면 지름. 쉽게 말하면 여기서 아마 이알로 표현이 될 거고요. 그죠? 그리고 각 A라는 친구와 변 small a라는 친구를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아까 썼던 원주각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원주각. 무슨 원주각이냐면 호 비 씨, 어, 호 비씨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럼 이 호 비씨를 중, 호 비씨를 고정시켜 놓고 이렇게 이렇게 이었어요. 그럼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이 각과 빨간색 각과 여기 빨간색 각이 서로 같겠죠? 그죠? 그럼 여기를 우리가 A prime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각이 서로 같은 게 힌트고요. 그러면 여기는 이, 아이고, 여기 반지름이 또 R이죠? 일부러 원의 중심을 지나게 일부러 이걸 써야 돼요, 여러분들. 일부러. 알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가 백팔십 도니까 각 B, C, A prime은 몇 도다? 구십 도다. 물론 이것도 옛날에 배웠던 겁니다. 그래서 구십 도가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사실 사인 A를 한번 찾아보고자 했었는데 사인 A나 사인 A prime이랑 서로 같죠? 이해되십니까? 이 좀 헷갈리면 삼각형을 좀 더 다시 이렇게 그려볼게요. 음, 좀 더 헷갈리면.
슉슉. A prime이고요. B고요. C입니다. 구십 도고요. 여기 이알이고요. 여기 A입니다. 와우. 여기가 A prime이죠. 그러면 sin A prime은 뭐다? 이알분의 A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을 살짝 변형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어, 어, sin A prime분의 A는 이알이 되겠죠. 음. sin A prime 대신에 근데 sin A를 써도 되기 때문에 여기 대신에 이제 그냥 sin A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나머지 각들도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서 뭐 sin B를 보겠습니다 라고 하면 sin B분의 small b는 이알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똑같은 과정이죠. 물론 얘는 이제 어, 삼각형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B라는 녀석을 이용해야 되니까 또 반지름을 이렇게 잘 이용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어서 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A가 구십 도다, 구십 도보다 작은 그 순간에는 이렇게 그 뭐니 sin A분의 A가 이알이다 성립합니다. 이해되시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면서 푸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막 문제를 풀 때 사실 무조건 공식을 외워서 푸는 것보다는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음. 자, 그럼 두 번째 가겠습니다. 각 A가 이번엔 구십 도보다 크대요. 어, 구십 도보다 크대요. 다시 말하면 둔각인 상태겠죠, 그죠? 예를 들면 어떤 느낌이냐? 좀 조그맣게 그릴까요? 여기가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A, B, C. 외접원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죠? 원의 중심은 뭐 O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반지름이 뭐 존재하겠죠. 이렇게 여기가 R이 될 거고요. 음흠. 그리고 여기는 뭐 small a, 여기는 뭐 C, 나머지 B인데 안 쓰겠습니다. 여러분 헷갈릴까봐 안 쓰겠어요. 자, 이제 구십 도 이상인 녀석도 우리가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뭘 이용한다? 아까랑 똑같습니다. 지름. 지름과 변의 길이. 어, 지름 이알과 변 small a와 각 A를 잘 이용해야 되는데요. 그림을 잘 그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름을 이용하려고 R을 이렇게 한번 연장시켜 보겠습니다. 음, R을 이렇게 연장시키겠어요. 슉슉슉슉. 그러면 어, 요렇게 요렇게 이어보죠. 음. 그럼 여기를 뭐 R이고 이알이고, 아이고 뭐야, 이알이 아니지.
여기는 R이 되고요. 여기는 그러면 뭐라고 할까요? 뭐 A prime이라고 할까요? 어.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 이알과 small a를 잘 이용, 이것과 small a를 잘 이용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제 보이려고 하는 것은 각 B, A prime, C의 각도가 과연 각 A랑 무슨 관련, 어떤 관계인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문제를 풀려고 보니까 음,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보조선을 하나 더 그어 볼까요? 보조선을 하나 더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론 뭐 다양한 풀이가 있겠지만, 음, 보조선 하나 더 그으면 아까 말했듯이 원주 그 호의 길이가 일정하면, 일정하면 원주각이 서로 이렇게, 이 친구는 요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같은 거 이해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하늘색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여기 A, 아이고, 다른 색으로 할게요. 에이씨의 호가 이렇게 일정해요. 에이씨의 호가 일정한데 여기가 그러면 원주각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빨간색, 빨간색 요 각을 X라고 하면요. 그죠? 음, X라고 하면 그럼 요쪽도 호가 일정하니까 여기 여기 그죠? 빨간색 잘 보이시나요? 요쪽 부분도 이제 우리가 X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이해되십니까? 어허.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저는 sin A prime은 뭐라고 할 수 있다? 자, 좀 헷갈릴 거예요. 좀 헷갈릴 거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갖고 오겠습니다. 여기가 C고요. A prime이고요. 여기가 B입니다. 여긴 당연히 구십 도겠죠? 여기 이 알이고요. 여기는 A가 될 겁니다. 그러면 sin A prime은 뭐예요? 사인에 의해서 빗변분의 높이가 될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그런데 이제 이 A prime이 살짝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삼각형 위에 이제 A, B, C 돼 있고 X 동그라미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시 말하면 각 A 더하기 X 더하기 동그라미는 백팔십 도예요. 그쵸? 어. 그런데 A prime이라는 각도는 뭐예요? A prime은 동그라미 더하기 X예요.
이해되십니까? 다시 말하면, 다시 말하면 각 A'라는 녀석은 백팔십 도 빼기 각 A라는 거죠. 왜냐면 이 친구 이항시키면 동그라미 더하기 X잖아요. 그죠? 음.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요거 대신에 이제 요거 대신에 사인 백팔십 도, 다시 말하면 파이 마이너스 A가 이알분의 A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삼각함수 공부를 잘 했다면 사인 파이 마이너스 A는 사인 A로 바꿀 수가 있더라 라는 거죠. 와우. 그래서 이렇게 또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도 살짝 또 바꾸면 뭐 사인 A분의 small a는 이알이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친구들도 다 똑같아요. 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줄 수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이것도 증명할 때 뭐더라? 지름과 그 변의 길이와 각도, 사인 A를 어떻게 이용할까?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걸 이용해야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A가 구십 도일 때만 증명해드리면 사인 법칙의 증명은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사인 A가 구십 도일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슉 원이 있고요. 자, 구십 도를 그려보죠. 그러면 구십 도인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외접원의 성질에서 구십 도가 되려면 지름을 무조건 어때야 된다? 지나야 된다라는 거죠. 그거 모르면 안 돼요, 여러분. 그죠? 으쌰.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구십 도가 되겠죠. A. 그리고 이알. 여기 물론 반지름이 아니라 지름인데 이알인데 여기 A. 어이고 같은 겁니다. 그죠? B, C. Small b, small c는 굳이 쓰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도 있어서. 그죠? 자, 그럼 이제 보겠습니다. sin A는 사실 A가 몇 도였습니까? 여기에서 sin 구십 도예요. 그죠? 그럼 sin 구십 도는 우리가 얼마라고 배웠죠? 슉슉슉. 여기가 이분의 파이면 찐찐찐찐 찐찐 일. 일이라고 배웠어요. 그죠? sin 구십 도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알과 A가 서로 어때요? 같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뭐야 아까 그 뭐였죠? sin 구십 도 분의 A는 이알이 성립하는 거죠. 음, 이게 좀 더 헷갈리면 어, sin 구십 도는 뭐 이알분의 A라고 써도 상관이 없고요. A분의 이알이라고 써도 뭐 굳이 상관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면 이게 되는 거죠. 왜냐면 이 값이 일이 되니까. 그리고 구십 도도 일이니까. 그래서 A라는 각도가, 삼각형에서 A라는 각도가 예각일 때, 둔각일 때, 구십 도일 때 모든 각에 대해서 이 사인 법칙이 성립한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문제 풀 때 여러분들이 이것만 외우고 있으면 문제 그냥 풀어요, 사실. 어. 그런데 이거를 모를, 모를 까먹었을 때는 이제 이런 원리들을 기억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중학교 삼 학년 때 원주각, 중심각 그런 것들을 잘 했다라면 이게 조금 쉬울 거예요. 하지만 학생들 보면 그거를 제일 어려워해요. 어, 실제로 뭐 원주각, 중심각 좀 어렵긴 하죠. 어, 여러 가지 외울 것도 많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것도 자주 보고 옛날 개념을 잘 기억한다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사인 법칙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고요. 물론 이 공식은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됩니다. 외우는 게 제일 편하긴 해요. 그죠? 하지만 원리를 알아야 더 난이도 있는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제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바이바이.